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이 좋아요 버튼, 그러니까 관심 상품 등록하는 부분, 요거를 이제 다음번에 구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이제 bottom navigation, bottom bar 위젯 부분에다가 추가를 해줘야 되겠죠. 자, 일단은 컬러는 그냥 놔두고요. 가로로 배치되잖아요. 가로로. 그래서 child row를 하나 넣어주고 그 row 옆에다가 어, 이제 에스브이지 picture 이미지를 하나 얹어두도록 하겠습니다. set 해서 에스브이지 parser네. 에스브이지 picture 해서 여기다가 assets에 에스브이지 그 다음에 하트 오 퍼센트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 이 하트 들어가죠. 하트 들어갔고 사이즈가 너무 크니까 width를 이십, height도 이십 그러면 딱 들어갔죠. 너무 작다 싶으면 뭐 한 오 정도 더 올려도 되겠죠. 네, 이 정도 딱 좋네요. 자, 이렇게 하고 얘는 이제 클릭 이벤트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위젯을 감싼 다음에 제스처 detector를 넣어주고 on tap 추가해서 press 관심 상품 이벤트 발생 이렇게 해주면 발생하죠? 네, 발생됩니다. 자, 여기까지 됐고 일단은 이제 컬러 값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 되죠? 그 다음에 지금 옆에 왼쪽에 또 너무 붙어 있으니까 여기도 패딩으로 패딩으로 엣지에서 horizontal 십오 주고요. 그러면은 딱 됐고, 자, 그 다음 다음 보시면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 라인이 하나 있어요. 라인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게 하나하나가 이제 디테일이기 때문에 컨테이너 라인은 그냥 단순하게 이제 세로 라인이잖아요. 세로 라인은 width 값을 일로 주고 height 값을 한 사십, 그 다음에 컬러 값은 colors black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 라인이 생깁니다. 여기 너무 진하다 싶으면은 width, opacity 뭐 한 영 점 오 정도? 영 점 사? 영 점 삼? 영 점 삼 해볼게요. 네, 얇게 들어갔죠? 자, 이 부, 얘를 이제 마진으로 배치를 해주면 됩니다. 엣지, 아, only로 지정을 해서 left 십오, right 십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왼쪽은 십오 정도, 오른쪽은 십 정도 이렇게 어, 띄어쓰기가 되는 거죠. 블랙은 너무 진하니까 gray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네, 딱 됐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보시면 얘는 column으로 두 개로 나눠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가격과 그 다음에 얘는 이제 가격 제한, 가격 제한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 여기다가 column을 하나 더 주고요. children 그러고서 텍스트 값으로 가격을 어, 매기면 되죠. 가격 값은 위젯 데이터에 들어있으니까 price로 들어가 있죠. 그럼 스타일, text style, font size는 칠 정도 크게 하고요. font weight는 font weight bold로 하겠습니다. 자, 근데 보시면은 이 금액 표시가 안 되고 있어요. 금액 표시는 지난번에 어, 했던 소스가 있죠. 여기 보면은 예, 요거 요 부분인데 이 부분을 복사해서 디테일에다가 붙여줘도 되지만 그러려면 아, 그렇게 되면 소스가 두 군데에서 관리가 돼요. 그래서 그거를 관리를 할 수 있도록 또 하나 폴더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utils라고 해서 어, data utils dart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어, class data util 이렇게 해서 아까 복사한 걸 넣어주고 자, 이렇게 해주고요. 얘는 어디선지 불러드릴 수 있도록 static 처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예, 자, 이렇게 되면은 얘는 이제 어디든지 쓸 수 있어요. 그럼 홈도 마찬가지로 얘가 필요 없어지는 거죠. 홈 지워주면은 에러 발생하는 곳에다가 data utils에서 불러들이면 뭐 이상 없이 동작되죠. 그러면 요거를 그대로 그대로 디테일 금액 부분 있죠? 여기죠? 금액 부분을 넣어주고 얘를 여기다가 넣어주고 import를 시켜주고 저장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그 밑에는 이제 가격 제한을 어, 할 수 없다. 어, 가격 제한, 제한 불가 추가를 해주고 스타일, text style, font size 십사 주고 컬러 값은 gray로 좀 얇게 옅게 해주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어, 이제 얼추 느낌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끝에 버튼 하나만 추가해 주면은 화면 구성이 끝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 row 부분에 gesture detector 하나 넣고 그 다음에 라인 하나 넣고 그 다음에 column 넣었죠. 그 다음에 넣어야 되는 것은 버튼이죠. 버튼 넣어야 되는데 expand로 전체 할당을 해주는 게 좋죠. 자, 이렇게 해서 expanded를 추가해주고 여기다가 컨테이너 주고 어, child로 텍스트 채팅으로 거래하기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 스타일 text style, 아이고, text style 어, 컬러 값은 white죠. White 주고 font size는 십육, font weight font weight bold 이렇게 추가해주고 이 컨테이너가 컬러가 colors 컬러 값은 이건 미리 제가 알아온 값인데 요 값을 넣어주시면은 당근마켓 색깔하고 같아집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이렇게 됐는데 이, 이 width가 너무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Expanded을 썼기 때문에 전체로 처리가 되잖아요. 자, 이거를 저 하기 위해서 row로 하나 감싸주면 됩니다. Row로 하나 감싸주면 그만큼 딱 컨텐츠 영역만큼 어, 잡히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패딩 패딩으로 간격을 좀 줄게요. const edge 어, <clears throat> col 이렇게 해서 horizontal 이십, 이십 정도, vertical 한 칠 정도. 네, 그럼 버튼 생성이 됐죠. 자, 생성이 된 상태에서 이 row의 main axis alignment를 end 끝으로 밀어주는 거죠. 예, 그러면 버튼이 생성이 됐고요. 어, 좀 더 디테일한 게 잡아보자면 얘 채팅하기 버튼이 약간 라운드져 있어요. 그러려는 방법은 아까 전에도 사용했던 그 clip rect를 사용해도 되고 이 border에도 옵션으로 그 decoration을 넣을 수 있어요. Decoration, box decoration을 넣어서 border radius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도. 그래서 border radius 똑같이 여기다가 한 오 정도 주면 되는데 이 decoration을 쓰게 되면은 이 컬러 값을 여기서 쓰면 안 돼요. 안에다가 넣어줘야 됩니다. 예, 그러면 라운드 져 있죠. 컬러를 바깥에다가 빼주게 되면은 이런 오류가 발생합니다. 예, decoration에서 써야 된다. 이런 오류죠. 이거 안에다 넣어주시면 오류가 사라지고요. 자, 이런 식으로 어, 다 어느 정도 잡혔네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디테일, 이 AppBar 부분의 디테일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크롤을 하게 되면 이 AppBar의 색상이 흰색으로 바뀌고 뿐만 아니고 이 아이콘들 색상이 지금 화이트잖아요. 이렇게 하면 이제 얘가 검정색으로 바뀌는 어, 그런 부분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그게 되지 않으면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 이 상단에 버튼들이 사라져 버리잖아요. 예. 아, 사라지는 건 아니죠. 보이지 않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AppBar 부분 여기 보시면 AppBar가 있죠. AppBar 부분에 이 background color가 이제 transparent가 돼 있어요. 얘를 어, white로 바꿔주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됐죠. White로 바꿔주고 대신에 with alpha opacity를 아, 알파로 하면 하겠습니다. With alpha에서 여기다가 영으로 설정을 하면 동일한 현상이 나오고요. 얘가 이 스크롤의 위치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이백오십오까지 어, 이동이 되게, 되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 스크롤의 위치에 따라서 색상이 화이트가 어, 되겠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스크롤, 이 스크롤 부분에다가 스크롤 컨트롤러를 심어주고 어, 그 스크롤 컨트롤러의 그 위치 값을 받아오면 되겠죠. 자, 여기, 여기 부분 custom 음, scroll view에다가 컨트롤러, 컨트롤러를 이렇게 등록을 해줍니다. 컨트롤러. 근데 컨트롤러가 지금 선언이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상단에다가 컨트롤러를 스크롤 컨트롤러를 만들어 주고요. 이 스크롤 컨트롤러는 어, 이제 여기서 동시에 스크롤 컨트롤러 이렇게 잡아줘도 되고, 어, 어디죠? 여기에서 해줘도 되고요. 어, 아무데나 해줘, 해줘도 됩니다. init state 이 부분에다가 저는 이제 스크, 컨트롤러에 그 add listener를 넣어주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넣게 되면 이 스크롤이 변할 때마다 여기를 찍게 돼 있습니다. 어, 스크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동을 할 때마다 아, init state이기 때문에 새로 고침을 해줘야 되겠죠. 자, 스크롤 할 때마다 스크롤이 이렇게 찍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스크롤에 보면 어, offset이 있어요. offset이 그 스크롤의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크롤 저장을 해주시고 다시 새로 고침 클릭, 스크롤 하면 이런 식으로 스크롤의 위치가 보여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이 값을 이 어디죠? AppBar에 주입을 해주면 되겠죠. 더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뭐 scroll position 션 to 어, 알파 이렇게 해줄까요? 아유, 알파 이렇게 해서 영으로 변환해주고요. 자, 여기에다가 자, 얘를 이렇게 해주고 set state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얘의 값을 아까 AppBar 부분 알파 값에다가 넣어주면은 되겠죠. 근데 알파 값을 보면은 int로 되어 있네요. 예, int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를 to int로 형변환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새로 고침 클릭, 드래그를 하면 이제 색상이 화이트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변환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백오십오를 넘는 순간 다시 이 초기화가 돼요. 그러니까 이 알파에서 이백오십오가 넘어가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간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러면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 스크롤 이 값이 이백오십오를 넘기면 안 되기 때문에 얘를 체크를 해주면 되겠죠. 자, if 만약에 이 값이 이백오십오를 넘으면 이제 스크롤 얘 값을 이백오십오로 고정을 해주고 아닐 때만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새로 고침. 자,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더 넘어갈 때는 이백오십오로 고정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는 이제 요거예요. 이 아이콘 색깔이 이제 감춰지기 때문에 얘를 검정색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그 부분을 처리를 하려면 우선 이 AppBar 위젯의 이 버튼 부분에 색상을, 어, 이제 transition을 해줘야 돼요. 그러려면은, 어, 제가 하는 방법으로는 이 애니메이터, 애니메이션을 저기 사용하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다른 방법도 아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저는 이런 일단 지금 제가 사용하는 방법으로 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애니메이션 컨트롤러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애니메이션 컨트롤러라고 하나 선언해주고, 그다음에 애니메이션 컬러, 어, tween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애니메이터를, 어, init state 하는 부분에다가, 어, 생성을 해주죠. 애니메이션 컨트롤러라고 해주고, 그 다음에 vsync를, 어, to, 어, this 이렇게 해주면, 어, 이곳을 이 클래스 부분에 뭐 애니메이터를 적용하겠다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Single ticker를 상속을 받아야 돼요. Single ticker provider state mix, mixin 요거를 상속을 받으면 오류가 사라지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컨트롤러를 이 애니메이션에 등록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컬러 tween의 어, color tween이라는 어, 클래스가 있고요. begin과 end가 있습니다. begin은 말 그대로 시작 색깔이고 end는 끝 색깔이 되겠죠. 그럼 여기다가 colors white, 처음에는 화이트 색상인데 end color를 어, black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 Animate라고 해서 어, animate에서 컨트롤러를 등록을 해줍니다. 애니메이션 컨트롤러 요걸 등록을 해주시면 어, 일단은 준비가 세팅은 된 거고요. 자, 이제 이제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색상을 바꾸는지. 자, 여기서 하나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메이션 이 버튼, 이 아이콘의 색상을 바꾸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콘, 이 아이콘에다가 하나 위젯을 하나 감싸주고요. 그 위젯의 이름을 Animated Builder라고 있어요. Animated Builder를 해주고 여기에 애니메이션은 아까 그 color tween을 등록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 children이 아니고 이제 builder가 되고 여기에는 context하고 context하고 그 child 값을 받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처리를 해주고 이 컬러 부분, 이 컬러 부분이 color tween에서 value로 value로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하나 더 해야 되나? 네, 됐죠? 이렇게 해주고 새로 고침. 자, 그러면 안 바뀌죠? 뭐지? 왜 안 되지? 아, 이 애니메이션 이 부분을 이 위치에 따라서 변경을 해줘야 되잖아요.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scroll control listen 하는 부분, 여기 부분에다가 동일하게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 컨트롤러에다가 그 value 값을 어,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스크롤 스크롤 이 알파 값에 이백오십오를 해주면 이제 영부터 일까지의 사이를 어, 표현을 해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새로 고침. 자, 이렇게 이동하면 색상이 바뀌죠. 네, 이렇게 처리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 두 개도 바꿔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해줘야 되고 여기도 애니메이터 그 티드 벨 build로 해줘야 되니까 얘를 한 군데서 처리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젯 어, make icon이라고 해서 어, 아이콘 데이터를 받고 아이콘을 받아서 return, 그래서 이 animated 부분을 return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 아이콘은 여기가 되는 거고요. 얘를 어디 있죠? 여기, 여기 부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줘도 뭐 똑같죠? 그리고 나머지 이 뒤에 부분도 이 아이콘 대상만 등록을 해주면 알아서, 어, 처리가 되겠죠. 이렇게 저장을 해주고 바꿔주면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뭔가 지금 이 간격이 바뀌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돌려볼까요? 네, 간격이, 어, 바뀌네요. 음. 아, 얘를 바꿔줘야 되는데 전체를 바꿔줘서 그렇구나. 그럼 얘를 해서 아이콘 부분에다가만 해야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아이콘 부분에다가만 추가를 해주면 예, 잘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어, 어, 상-, 다소 길었지만 조금 디테일한 부분들 잡아가면서, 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컨텐츠 부분까지, 어, 됐으니까요. 이렇게 잘 나오죠. 이 영상이 좀, 어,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그 제가 공부한 것들 또 공유해 할 수 있는 것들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 어, 궁금하신 분들, 앞으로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